편의점 알바하는데 어떤 손님이 들어오더니 이거 공짜로 줘? 이러는 거임. 와, 진짜 킹받네? 근데 제가 딱 한마디로 개사이다 참교육하고 사장님한테 용돈까지 받음. 아니, 그날따라 유독 이상한 손님이 들어온 거임. 막 일부러 물건 팍팍 내려놓고 유통기한 딱 1시간 남은 거 없냐고 따지고. 근데 뭔가 이상한 거야? 친구인 척하는 사람이 저쪽에서 폰으로 슬쩍 찍고 있더라고. 딱 각이 나왔지. 그러더니 대뜸 제일 비싼 신상 과자를 들이밀면서 서비스로 달라는 거. 와, 진짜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뇌정지가 오는 거 있죠? 이걸 어쩌지? 카메라 앞에서 망신당하게 생겼네 싶었음. 아니, 저런 어그로 틱토커는 채널 삭제가 답 아님? 제가 사이다 먹이는 거 보고 싶으면 지금 바로 좋아요랑 구독 눌러서 힘 좀 보태주셈. 바로 갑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카메라 렌즈 정면으로 쳐다보면서 씩 웃고 딱 한마디 했음. 팔로워 30만 기념으로 본인 채널에 알바생한테 갑질하는 영상 박제하는 거냐고. 그 말 듣자마자 둘 다 얼굴 새하얘져서 도망가고, 나중에 사장님이 CCTV 보시고는 레전드라면서 보너스 5만원 챙. 캬.